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대학생이고요. 스물아홉 살 남친과 일 년 동안 장거리 연애 중입니다.
롱디.
장거리 연애에다가 여덟 살 연상과 만나면 힘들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전 전혀 일도 힘든 점이 없어요. 피곤한 와중에 나 보러 주말마다 내려오고 연락도 뭘 뭐야. 아, 나 눈이 잘 안 보여.
연락도 싹 끊고.
여자라 연락도 싹 끊고 술 담배는 일도 안 하는 우리 오빠.
저에게 한없이 완벽한 남친과 연애를 하면서
음.
완벽하대.
세상이 분홍빛으로 보일 만큼 행복했습니다.
음.
남친이 여덟 살 연상이라 그런지 정신적으로도 의지가 많이 됐거든요. 음. 그리고 남친이 나이가 많아서 생기는 뜻밖의 일도 하나 있는데요. 여보세요? 진영스, 왜 전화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내 남친 군대 간대.
아, 어떡해.
망했어. 우리 사귀고 나서 하루도 안 떨어지고 매일매일 만난다. 어떻게 떨어져. 벌써부터 보고 싶어. 아, 나 군대 죽어도 못 보내.
또래 친구들이 울며 불며 남친 군대 보낼 때 솔직히 전 딴 세상 얘기 같았습니다.
아, 맞네. 그지.
군필자 남친과 연애를 하면 적어도 군대 때문에 떨어져 있을 일은 없겠다 싶었죠.
어, 맞아, 맞아. 그지.
오빠, 나 게임 꺼야 될 것 같아.
아, 한창 재밌었는데 어디가?
내 친구 진영이 알지? 걔 남친 군대 간대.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어.
아, 그래? 그럼 가봐야지 뭐. 근데 자기는 내가 군필자라 뭐 울 일은 없겠네.
어, 시작됐다.
어, <laughs> 또 시작했어.
역시 나만한 남자 없지?
뭐야? 뭐야?
나만한 남자 없지?
어, 예, 예, 맞습니다요.
오빠 군대 다녀와서 감사합니다. 해봐.
귀엽다, 요놈의 자 귀엽다, 요놈의 자식.
감사합니다. 해봐.
아이고, 귀엽게 노네. 오빠 군대 안 갔다 왔으면 나도 오빠 안 만났을 거거든요.
어, 지지 않아.
크크크크크크. 군필자 남친 덕분에 군대에서 있었던 재밌는 이야기도 종종 듣곤 했습니다. 오빠, 군대 있을 때 어땠어? 막 진짜 막 총 같은 거 막 쏘고 막 그랬어?
아, 당연하지. 나 사실 부대에서 사격으로 좀 날렸어.
어.
다 사격으로 만점
다 사격으로 날렸지
어.
받았대.
뭐.
다 사격으로 포상 받았대.
총 잘 쏴가지고 포상휴가, 포상휴가 많이 받았지 내가.
어. 와. 우와! 오빠 완전 멋있다. 우리 오빠 완전 새로운 모습인데?
어, 화생방 훈련 알지? 화생방.
어, 그거 막 이렇게 쓰고 들어가는 거 그거?
아, 거긴 뭐 들어가기만 해도 다 눈물 콧물 다 나오고 뭐 펑펑 울고 막 난린데 나는 끝까지 안 울었어.
어. 어.
나는 끝까지 안 울었어.
오빠 혼자?
아, 웃겨.
음, 나 진짜 군대에서 몇 번 죽을 뻔했거든.
와, 대박. 어.
진짜 대박 사건은 산에서 불났을 때 내가 진짜 살겠다는 일념하에 산등성이 넘고 막 계곡 건너고 그래가지고
어. 오? 응. 응.
어, 호랑이, 호랑이 잡고 막.
겨우 살아남았잖아.
자, 남친에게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나라 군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기야, 나 예비군 가야 돼.
응? 어? 진짜? 오, 오빠 예비군은 가서 뭐 하는 건데?
그냥 훈련하는 거지 뭐.
끝나면 모르.
들어가면 폰 반납해야 돼서 연락 안 될 거야. 갔다 와서 연락할게.
불안, 불안하다.
아, 이것도 뻥이야?
왜?
불안해.
그리고 이 깨톡 이후 남친은 돌연 잠수를 탔습니다.
뭐?
혹시 무슨 일 생겼나? 너무 걱정된 마음에 남친의 친누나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어, 다행히 친누나를 알았네.
응.
언니, 늦은 시간에 정말 죄송한데요. 오빠랑 연락이 안 돼서 실례인 줄 알지만 지금 연락드려요. 혹시 오빠 어디 있는지 아세요?
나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아,
가족들한테도 제대로 말을 안 하고 가서.
가족들한테도 말 안 하고 잠수 탄 거예요?
어, 군대를 가면 간다고 말이라도 하고 갈 것이지.
뭐? 무슨 소리야?
그래도 너한테는 말은 하고 갔을 줄 알았는데.
어?
무슨 소리야?
에?
아휴.
군대를 갔다고요?
이게 뭐, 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라고?
아유, 아마 지금 훈련소에 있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와, 진짜 황당하다, 이거.
군필자가 거짓말이야?
아, 진짜 나 역대 연참 한 이 년 가까이 하면서 황당한 걸로는 이거 일 등.
아.
최고 최고. 분명 분명 예비군 간다고 했는데 군대라니.
이거 못 이겨.
전 너무 당황해서 몸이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laughs> 예비군은 왜 뻥쳐?
그러니까요, 제 남편요, 일 년 동안 군필자라고 속이고 절 만났던 겁니다.
우와.
와, 진짜 황당하다, 이거.
대박.
전 거짓말한 남친에게 너무 배신감이 들어서 삼 일 동안 밥도 못 먹고 울기만 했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헤어질 각오로 남친과 함께 찍은 사진도 지우고 남친 깨톡 계정도 차단해버렸죠.
음.
그런데 며칠 뒤 남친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
태환이 잘 입대했다고 하더라.
오빠, 저 너무 황당해요.
어떡해.
너무 어이가 없어.
어.
아, 그냥 헤어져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냥 헤어져야 할 것 같아요.
태환이도 그 말 못할 사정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아, 그래도 어떻게 일 년 동안 속여요?
태환이가 사실 어릴 때 몸이 좀 안 좋아서 면제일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영장 나와서 걔도 진짜 놀랬을 거야.
아, 저한테 한 번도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너한테 약한 모습 보여주기 싫었겠지.
그 웃겨, 웃겨.
일단 태환이랑 얘기나 해봐.
전화가 돼야 얘기를 하죠.
아, 뭔 얘기, 뭔 얘기를 해,
군대에 있는 사람이랑
제일, 제일 하기 어려운 대화가 군인이랑 대화하는 건데 지금.
얘랑.
얘기를 한번 해보래.
그래서 일단 남친에게 변명이라도 듣고 헤어질지 말지를 결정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기다리던 남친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왔어, 왔어.
콜렉트 콜입니다. 상대방을 확인하시고 계속 통화를 원하시면 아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기야, 나야, 자기야, 나야, 전화 받아줘.
그래, 봐봐.
나 일 분밖에 통화 못해.
이게 왜냐면 일 분 동안 얘기할 수 있거든.
꼭 받아.
남친에게 물어보고 싶은 말이 산더미 같은데 일 분밖에 통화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남친의 변명도 들어야 하고 화도 내야 하는데 야속한 시간 제한 때문에 일단 꼭 물어볼 것부터 물어봤죠. 그래서 현역이야 공익이야.
공익이야, 공익!
현역이야 공익이야.
공익이야, 공익! 자기야, 미안해. 훈련만 금방 마치고 바로 갈게. 좀만 기다려.
아, 아 그러면 그러면 퍼즐이 맞춰지네.
아, 역대급이다, 역대급!
<laughs> 남친이 면제까지 생각할 정도로 몸이 안 좋았다면 혹시나 공익일까 싶어 급하게 물어본 거였는, 아, 급하게 물어본 거였습니다.
어, 똑똑해.
그런데
입영 행사 오 주 과정.
오 주 과정.
어? 뭐야? 뭐야? 또 거짓말하고 이 자식! 야, 일로 와.
아, 공익은 사주고 현역은 오 주예요.
그래, 공익이 이십팔 일이고 현역이
현역은 오 주, 오 주.
공익이 아니네.
네, 맞아요. 남친은 그 와중에 또 거짓말을 한 거예요. 또 거짓말을 한 거였습니다.
아
이놈 자식.
와, 얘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전 신뢰감이 무너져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회에 있을 때처럼 바로 연락할 수 없으니 남친에게 인편을 썼죠.
인터넷 편지.
인터넷 편지. 전 마지막으로 남친의 진심을 꼭 듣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맛있었어?
이렇게 많이 썼다고요?
오빠 안녕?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우선 오빠가 공익이라고 거짓말하는 거 알고 있어. 도대체 왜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왜 또 나한테 공익이라고 거짓말을 한 거야? 공익은 사주 훈련인데 나 그렇게 바보 아니야. 이 편지를 읽은 후에 나한테 정말 솔직하게 진실만 써서 편지를 보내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아직 좋아하네.
인편을 보내고 나서 며칠 뒤 남친에게 손편지가 왔습니다.
아, 이게 그거예요, 설마?
자, 아, 아, 요거, 요거 만지시면 안 돼요.
요, 저, 이거 뭐야?
자기한테 굉장히 소중한 편지이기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 만지지 말아달라고.
아, 소중한 거야? 아, 진짜?
예.
진짜요?
어, 길다.
세 장을 가득 채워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요거를 <laughs> 놓고 저희가 요약을 해서 요약본으로.
아, 근데 촘촘하게 잘 썼네, 촘촘하게.
예. 먼저 미안해. 내가 거짓말 친 이유는 자기가 가끔 말했잖아. 게임하다가 군대 안 갔다 왔으면 나랑 안 사귀었을 거라고. 군대 안 갔다 왔으면 나랑 안 사귀었을 거라고. 그 생각이 났었단 말이야. 공익이라고 거짓말 친 것도 미안해. 자기가 예전에 이 년 기다릴 자신 없다고 말했잖아. 나 진짜 자기 놓치기 싫어서 그랬던 거고. 정말 미안해. 길게 써서 미안하고, 글씨가 너무 이상해서 미안하고, 거짓말해서 미안하고, 글 쓰다 생각나서 자꾸 울컥울컥하네.
아, 미안해.
사랑하고 기다릴게.
남친의 편지를 보니까 마음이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남친을 용서하고 연애를 계속하고 싶었죠. 오빠 오늘도 전화 와서 계속 빌어.
야, 미쳤냐? 아직도 그 오빠랑 연락을 한다고? 아, 난 당연히 헤어진 줄.
아, 수료식 날까지만 참으면 부대에 휴대폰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니까 내 일하면서 기다리면 기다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미 답이 정해져 있네.
정신 차려. 그 오빠 저대, 제대하면 서른한 살이야.
서른한 살을 왜?
아, 많지, 스물하나한테는.
아.
사실은 오빠랑 떨어져 있다 보니 아직 서로 많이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
스물한 살 같다.
유유.
헐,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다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아, 나 진짜 답답해서 눈물 나올라 그래. 어, 답답해.
아, 친구들과 얘기하고 나니 처음엔 아무도 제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은 것 같아서 외롭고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하나만 부탁할게.
왜 이렇게 단호해?
손편지 쓸 때 안에다가 사백칠십 원짜리 우표 열 장만 사, 사백칠십 원짜리 우표 열 장만 사서 같이 보내줘.
응.
그리고 우리 누나한테 꼭 말해줘. 우표랑 펜션 잡으면 인편 보내달라고.
자, 마음의 준비 없이 의도치 않은 곰신이 되려니 준비할 것도 공부할 것도 남친의 부탁도 넘쳐나더라고요.
왜 해?
갑자기 현타가 확 온 거 있죠.
왜 하냐고, 그걸.
그리고 또 용서하고 싶다가도 불쑥불쑥 생각나는 남친의 거짓말.
아유, 안 돼.
그 거짓말 때문에 이 사람을 계속 믿어도 되나 걱정도 됩니다.
안 돼, 안 돼.
너무 혼란스러운 제 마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 이 연애 계속해도 되는 걸까요?
제가 남자를 만나면서 절대 용서할 수 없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바람과 거짓말.
바람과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 사항이 있으면 절대 누구한테도 만나라고 조언을 하고 싶진 않아요. 중요한 거는 스물한 살이라고 저희들이 계속해서 그때는 그러지라고 커버를 쳐드렸지만 친구들이 얘기하는 거 보세요. 스물한 살이라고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맞아.
본인이 그 사랑에 너무 푹 빠져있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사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그리고 거짓말은 습관이에요. 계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연을 보면 이분의 어떤 위로를 받고 싶은지가 저희는 이제 조금 보이거든요. 아니요.
위로해달라는 거지.
위로해달라는 거예요, 이거는. 예. 제가 친구들도 다 저랑은 반대 의견이에요. 언니, 오빠들이라도 저에게 힘을 주세요라는 메시지가 조금 담겨 있긴 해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제 그쪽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렇게 결론 낼게요.
본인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본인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왜냐면 우리가 모르는 두 분의 그 끈끈한 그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단, 단, 제 주변에 이렇게 했다면 저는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릴 거예요.
네.
하지만 이 고민녀에게는 진짜 본인 마음대로 가라는 얘기 해주고 싶어요.
이 커플은 계속 가질 못해요. 왜냐하면 남친 스타일로 봐서는 어차피 오래 못 가요. 상황 상황만 그냥 지금 잠깐 모면하려고 그러고 그냥 대책 없이 막 거짓말 치고 이런 성격은 조금 더 이분과 오래 지내고 우리 고민여분의 나이가 더 먹고 이러다 보면 보여요.
모면하거나.
스스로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어차피 헤어져요. 만나세요.
아우, 악마의 미소. <laughs>
앞에 다 얘기했어요. 거짓말하고 허언이 있는 사람은 그 절대 씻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만나되 분명히 또 제대 후에도 아마 거짓말, 예를 들면 어, 나 친구 결혼식 좀 갔다 올게 하고 자기 결혼식 갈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누나한테 전화했더니 어머, 걔 오늘 결혼하잖니?
아니, 그러니까 뭐가 달라?
너한테도 얘기 안 했니?
뭐가 달라? 군대를 예비군 간다 그러고 군대를 가는 사람한테 어쨌든 지금 본인은 저희가 어떻게 하든 만날 것 같아요.
맞아. 끔찍해, 끔찍해.
그래서 저도 오늘은 응원을 하겠습니다. 지금 순간에 집중하세요. 집중! Concentrate!
케이비에스 Joy.